안녕하십니까, 대구의 할머니입니다. 오늘은 팔공산 구경 갔다가 노태우 전 대통령 생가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
말은 그렇게 하지만
노태우 대통령 들어간 입구입니다.
딱 내가 나와보면 되는데 아주 수군데 뭐
전기가 오는 전기.
요 안주가 발음이 좀 격기피도 발음이 좀 튼다기도
들어가는 입구부터 너무 정겹습니다. 아이고, 여기는 뭐 했던 장소인가 모르겠다. 아이고, 여기 짐승들 키웠던 자리인가 모르겠다. 아이고.
손가락만은 인기 그게 몇 가지 없는 거 알아?
아, 여기 소 키우는 장소네. <laughs> 소가 있네. 아이고. 아이고, 방도 조그만하게. <laughs> 아이고, 방이 조그만한 미니형이네. 옛날에는 요렇게 청마루가 작았구나. <laughs> 예, 신발 벗고 올라가는데. 아유, 세상에. 여기는 이제 안방이네. 안방. 여기 할머니가 계시고, 노태우 대통령 학교 학창시절이었갑다. 아이고, 옛날에는 전부 다 방이 이렇게 조그만했구나. 아유, 아이고, 부엌, 천장. <laughs> 아궁이. 아이고, 부엌이 쪼매냈구나. 옛날에 여기 이렇게 정화수 올리던 곳이 글자가 안 나오는데 여기서 이렇게 물 떠놓고 기도 옛날에 하셨는갑다. 아유, 세상에. <laughs> 아이고, 참. 장독 옆에. 아이고, 정겹다. 아이고, 정겹다. 여기는 이제 곡간인갑다. 여기 장가는. 헤헤. 디딜방아. 아이고, 디딜방아. <laughs> 아버지 방. <laughs> 아이고, 참. 옛날에는 방이 전부 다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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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네. 항상 야, 솥. 할아버지 방, 사랑방. 아유. 노태우 대통령님도 굉장히 여기 어린 시절에 굉장히, 굉장히 아담하고 아주 소박하게 사셨는 것 같네. <laughs> 아유, 정말 정겹다. 아유. 잘 보셨나요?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오늘 비가 많이 오네. 좀 비가 오네. 난 또 비 오는 날 이런 날 참 좀 좋은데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